동선은 걸렸네? 여기 와드 박았고.
낮에도 꾸고 밤에도 꾸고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지.
근데 뭐 릴리아 블루 스타트 하는 게 좀 당연하지. 뭐해? Bottom 또 터지고 시작하네.
조용! 꿈이 커 잠잘 시간이잖아.
일단 not bad. 근데 이거 노틸이 킬 먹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왜냐?
내가 꿈을 낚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
탱이 없어가지고 잘 큰 노틸? 괜찮아. 아 맞다. 자, 57표식에서 58표식 가는 챔피언입니다.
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
미드 갱각 한번 볼까?
미안, 미안. 네 꿈이 날 불렀어. 나 와도 괜찮지?
잡았죠?
안 괜찮아? 미안.
난입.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오. 난입이 왜 안 터졌지? 아까 미드에서 쓰고 와가지고 쿨 때문에 안 터진 건가? 근데 이 구도는 나쁘지 않아요. 꿀열매로 살려주는 센스 어땠는데. 바이 노플?
낮에도 꾸고 밤에도 꾸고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지.
이제 여기 바이.
내가 꿈을 낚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
이건 선 넘었지.
잘 시간이야.
플래시 뺐어요.
뭐든 상대해주겠어. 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
미드 이러면 좀 편해지지 않나? 나이스. 어시도 들어왔고. 위에 뭐야, 뭔 일이야.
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 행운의 5번째니까.
뭐야 이게.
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
바이가 이쪽인데? top 조심해야 돼. 나 전판 잘했나? 아, 그라가스 했지? 갑시다. 안되나? 안되나? 애쉬 뭐야? 대시 뭐야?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와드나 하나 챙겨줍시다. 나는 얘들아 바이가 아니야. 성장해야 돼, 성장.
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
저기는 밑에 내려가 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나이스긴 한데.
당했습니다.
다 잡지 않냐? 다 잡았죠? 나이스.
여보다 빠르려고.
알이 잘 컸네. 근데 이게 지금 미드 정글 AP AP잖아요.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어차피 상대 헤르메스 안 가서 의미가 없어. 아, bottom 왜 이렇게 불안하냐? bottom이 원딜이 주라인이 아니셔요. 아까 빼야 돼?
가는 중입니다.
뛰고 있긴 한데.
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 행운을
빨렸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갈만하지 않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타 쓰고
중간 포탑이 공격받고
미드 막아야 돼.
내가 꿈을 낚는 건 사람들이 꿈을 찾게 하기 위해서야.
여기 있는 거 알아? 쓰지 말자, 궁은. 집 갈게요. 용싸움 봐야 돼.
왜 그래, 꼬마? <laughs> 피어날 준비가 됐어? 어!
코어가 안 나왔네?
전장의 지배자.
우리 전령 가자.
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노틸 밑에 온 김에 전령으로 가자.
뭐든 상대해주겠어. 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
어디가?
어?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
나이스. 안 질 것 같은데?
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.
끌어놓을게요.
마법 악단이 중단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.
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
잡긴 할 듯.
행운의 5번째니까.
살려줄 사람 뭐 없냐?
왜 그래, 꼬마? <laughs> 피어날 준비가 됐어?
날라올 거 없냐?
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
빼, 빼.
공격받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이도 궁 없잖아.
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
바이 궁 없는 거 다 아는데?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낮에도 꾸고, 밤에도 꾸고, 아침에도 꾸고, 저녁에도 꾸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루 못 먹은 게 좀 아쉽네.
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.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가줍시다. 가서 타워까지 깨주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가.
뭐든 상대해주겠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
도망가야 돼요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라인 맛있겠는데?
내가 꿈을 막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
가고 있긴 한데. 다 잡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그 바로 터치면 좀
장난 시간이잖아.
애들 누구 오는 거 같은데? 마나가 없었어가지고 끝까지 하기 좀 그랬어.
왜 그래, 꼬마? 피어날 준비가 됐어?
좀 게임 불안정하다.
하단 포탑 공격 파괴되었습니다.
탑도 많이 차이 나네? 그래서 치감은 누가 가?
어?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
네, 여기 아트.
완벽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
나 코어 타이밍. 근데 이 판 약간 서로 원딜 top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게 개이득인 듯 우리?
조용! 꿈은 곧 잠잘 시간이잖아. 왜 그래, 꼬마? 피어날 준비가 됐어?
얘도 죽을걸 이제? 그럴 것 같았어. 그래, 그라도 물고 죽었으면 기여했지. 아, 근데 나 킬을 못 먹냐 자꾸. 킬 캐치만 좀 됐으면. 이거 아리가 해줘야 돼요.
그래, 반짝일 줄 알았다니까.
킬 소식이 늦는다. 왜 이거 내가 먹을게. 한 라인 더.
어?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한번 못 가나?
잘 시간. 영혼이 꽃피고 있어.
이제 이거 이겨요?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뭐야. 바론 안 돼? 바론?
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
바론.
행운의 5번째니까.
제발 바론.
공격하세요.
아, 카이사 위에 있어서 좀 그렇다. 이거 안 돼요. 너무 빨리 있는데?
영혼이 꽃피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낮에도 꾸고, 밤에도 꾸고, 아침에도 꾸고, 저녁에도 꾸지. 자, 간다!
얘는 바론 안 가겠지?
가도 되는 거지. 어?
용 먹을게요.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아, 용이래. 개. 걔 근데 죽었어. 용 줘야지.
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든 상대해주겠어.
얘들아 한 턴 빼야 돼. 나 데캡.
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 어?
빼야돼 진짜. 피하고. 이겼는데? 바론 가자 이거 진짜. 리븐 와줄래?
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먹겠다? 바론이랑 아래 타워 밀었어요.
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 행운의 5번째니까.
이길 듯 이제? 좀 근데 라인 관리가 안 돼서 좀 답답했거든. 그래서 바론 좀 먹고 싶었는데
뭐든 상대해주겠어. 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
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생각해. 잘 들어갔다.
어? 내가 꿈을 먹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
끝났죠? 안 끝날라나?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반짝일 줄 알았다니까.
가는 중입니다.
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
끝날 것 같은데? 미니언을 지켜야지.
조용!
타워, 타워, 타워. 자, 58표식으로 향하는 챔피언은 릴리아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